장민호는 월간 평판 차트에서 브랜드 지수가 가장 높은 사람으로 항상 상위권에 오르는 아티스트입니다. 이 뛰어난 브랜드 평판으로 장민호는 그의 활동에서 막대한 이익을 얻었습니다. 장민호는 부산, 대구 등 일부 도시에서만 콘서트를 하면 약 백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경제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실제 이익이 이십팔억 원 정도에 불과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팬 커뮤니티가 폭발하고 있으며 장민호의 행보에 대해 소속사가 너무 많은 이익을 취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출이나 이익은 대기업에 민감한 이슈였습니다. 장민호의 콘서트 수익은 엄청나지만 수익 분배는 여전히 많은 결정 요인이 있습니다. 장민호가 저조한 수익을 올린 것도 삼집 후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수익 공유는 공개되지 않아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정보는 어디까지나 추정치일 뿐입니다. 수익은 판매된 디스크 수, 복사수, 콘서트 및 이벤트 참여 횟수, 해외 모션 수익을 기준으로 판매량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장민호와 소속사의 이익 배분 비율은 양 당사자가 가장 공평하게 협의하고 결정합니다. 따라서 장민호가 최종적으로 받은 실제 금액 이십팔억 원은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소속사 수익 데이터 발표에 따르면 장민호는 여전히 좋은 대우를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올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한편 트부코선 및 오일 골프 버라이어티 골프왕사에서 양선배 양세형의 시즌 첫 이글샷 성공을 노립니다. 보는 십팔 일 방송될 골프왕사에는 장민호, 양세형, 박선영, 조충현, 윤성빈이 스승 김국진과 박진희 프로와 골프 대결로 김국진의 후계자를 찾는 후계자 선발대회에 맞섭니다. 스승들과 맞붙은 후계자 후보들의 뜻밖의 경기력과 골프왕 서의 마지막을 장식할 후계자의 정체는 십팔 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티비 초전에서 방송되는 노일 골프 버라이어티 골프왕 사 최종회에서 공개됩니다. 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생각을 계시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